지자체별 지원금까지 모두 다 챙기세요. 모르면 나만 손해입니다. 지급 시기가 가까워지니 2차 지원금 얘기 많아져서 헷갈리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근데 이번에 정부가 2차 민생지원금 기준을 확정했는데요. 1차는 전 국민이었는데 이번에는 소득 하위 90%만 가능한 거 다 아시죠? 즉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상위 10%는 제외되는 구조입니다. 재산세 과표 12억 초과, 금융소득 2천만 원 넘으면 대상자에서 탈락됩니다. 근데 이번엔 특례가 생겼습니다. 1인 가구는 기준 완화돼서 보험료 17만 원 이하까지 가능하며 맞벌이 가구는 식구 한 명 더 인정받아 대상에 포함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추가 보너스로 지원금은 1인당 10만 원씩이며 지자체 추가 지원금까지 받게 되면 지역별 최대 100만 원까지 받게 되는 특별별 지원금까지 있습니다. 문제는 1차 신청했다고 2차도 자동 지급되는 구조가 아닌 무조건 직접 다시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기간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이며 신청 안 하면 내 몫은 증발해 버리니 꼭 신청하셔서 가계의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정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